첫째 주주는 아프고.
이런 기회 흔치 않아. 날 좀 재밌게 해봐. 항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. 상냥하게 대해줄 테니 걱정 마.
야호!
이깟 상처 따위!
뒤에 숨어도 소용없어.
날 따라와. 서두르자. 심익선 고화심.
어? 첫째 주주는 아프고 둘째.
이런 기회 흔치 않아. 날 좀 재밌게 해봐. 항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. 상냥하게 대해줄 테니 걱정 마. 아하. 좀 늦는 것 같군.
더 진지하게 임해야겠.
좋아, 총 공격을 시작하지. 모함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
뒤에 숨어도 소용없어.
열어.
어?
즉시 성급.
일어나! 야호! 어? 해자!